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구일 성광 소식입니다. 즐거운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추석 예배 문안이 교회 홈페이지 자유 게시판과 교회 일 층 로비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추석 당일인 이십일일 새벽 기도회는 개인 기도로 드립니다. 성광 온라인 목요 특별 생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는 나의 찬양 나의 인생 정태욱 장로편이 방송됩니다.
걸어다니는 성전이 되겠습니다.
교회 모임 안내입니다. 모든 공예배는 예배당 예배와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새벽 예배는 예배당 예배로 드립니다. 삼 층 행복한 카페는 주일에만 테이크아웃으로 운영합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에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구월의 추천 도서는 맥스 루케이도의 당신은 한 번도 혼자가 아니었다입니다. 다음 주일은 예배 후 남녀 성교회별 교제가 있는 교제주일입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